어, 청명회관이 어, 오리닭 백숙 추어탕 김치찌개 또 합니다. 예, 유명한 식당입니다.
예, 얼마가 됐든 업무 추진비
음, 음.
나 진짜 내가 진짜 내 집처럼 그냥 사내겠네. 그렇지만은 좀 그래서 예? 내가 어제 형님하고 다 만나서 한번 조언을 좀 해보려고 하지만은 좀 잘해가지고 그렇게 잘 오시는 거예요? 어차피 같이 둘이 돼 있어요. 뭐.
어떻게 작업이 되는 그걸 알아야 돼요.
됐어, 됐어.
됐어?
예, 예, 이게,
찍었어? 응. 아, 여기 넣어보네.
저 이제 요거 우리 회사장님도
예,
예.
예,
한잔 하시고 이거
예.
예.
계산하시고
예.
아니, 근데 이거 외국 사람들이 보면 몬도가네라고 하더라고.
그래?
어,
예.
아, 그래요?
어 그지 낙지를, 산 낙지를 죽여버리니까.
음. 근데 아까 그 모임에 따로 온 모임이가 누구야? 그래갖고 나보고 밥을 해줄 수 있냐 그래서 아 밥을 드리죠 그랬는데 자네를 보더만은 그냥
어. 아니, 그 사람이 약간,
그거 안 돼.
도망가 보네.
돈 주고 한꺼번에 딱 그렇게 해.
아, 그 남자가 저기,
이인부.
처음에 사람이 무소속이라 여기서 여기서
내가 이낙연이 오빠도 이거 자주 와 도지사 때 자주 왔어.
아, 진짜요?
이렇게
300개
어,
오두막집 같이 생겼는데 유명하다 이게 우리 집이라 내가
그 당원을
음,
집을 지어야 될까 말아야 할까 그 놔둬보라 이렇게 생겼어.
해서 보냈어요.
음, 맛있게 보여요.
우리 이낙연 씨 오빠도 여기 자주 왔어. 그 진도에 그 힘들 때.
어, 그랬어요?
아 여기 저, 저 영광이요 같은 이낙이
영광 맞아, 영광.
어머 그래요?
영광. 영광 맞아.
이낙연 씨 오빠가 여기 자주
고향 고향이 영광이요?
영광이에요, 영광.
오셨는데
음.
어.
그래요?
세상에 우리 산악회 갔다 온 게 어, 코 골고 잠자고 있어 막 너무 피곤해.
영광 영광 가서 그 저 저 홍릉이요?
홍농, 영광 홍농 성당이.
원재인
음,
오 그래요?
오빠들 구의원 나오고.
음.
아 그래?